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 제가 드디어 드디어 얻어냈습니다. 뭘 얻었냐? 암흑마녀. 이거 무조건 처음엔 나오는 거 맞죠? 보상 목록을 보면은 어묵, 아둥, 암흑마녀가 아니네. 어둠마녀. 클래시 오브 클랜을 방금 하고 와서 그러나? 어둠마녀 쿠키 최초 일 회 확정 지급이잖아요. 그러면 뭐 바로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걸렸네요. 제가 이것까지 받게 될 줄은 몰랐는데. 자, 그럼 레전드 오 종 세트 완성, 완성했죠? 자, 응원단 효과 어디 갔어? 왜 안 떠? 새로운 쿠키 여기 떴고요. 어둠마녀 쿠키. 아이고, 선택하면 안 되고. 음, 영혼의 물약을 사용할 수가 없구나. 아까 얘였죠? 아, 그리고 그러면 이제 오, 다섯, 어, 만약 이게 다섯 종류가 모이면 무슨 효과가 있던데, 응원단 효과가 어딨니? 왜 없지? 여기 있었잖아. 어. 자, 있을 거예요, 분명히. 다섯, 전설의 시작이었나? 뭐 이런 응원단 효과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 레벨이 돼야 되네. 전설의 시작인 줄 알았더니 시작이 아니네. 이런. 자, 어쨌든 어둠마녀 쿠키를 얻었습니다. 그게 얻었다는 게 중요한 거죠. 노래소리가 너무 큰가? 자, 이 어둠마녀 쿠키 어디다 써먹냐 근데? 요게 사실 어떤 능력이 있는지도 모르는데요. 작은 게이지가 가득 찰 때마다 바닥에 마법진을 생성해서 장애물과 젤리 흡수, 어둠 결정 젤리를 내뿜는다. 아... 마법진은 거대한 팔이 뻗어나와 장애물 젤리를 집어삼키며 쿠키의 생명력을 회복시킨다. 레벨할수록 마법진 생성 시간이 줄어든다. 그렇다고 합니다. 에너지는 백오십밖에 안 되네? 얘는 얘는 이백육십인데? 얘 왜 이렇게 에너지가 조금이죠? 에너지 회복하는 능력이 있어서 그런가요? 한번 어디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네. 음, 뭐 단물 다 빠진 쿠키긴 하지만 저는 처음 만난 쿠키이기 때문에 열대 탈출이 아니라 경기에 들어가서 연습을 한번 해보죠. 어디 가서 해볼까요? 챔피언스 리그 거의 안 하는데 한번 가서 해볼까요? 어디가 좋을까? 음, 중간도 못 간 아레나 투에 한번 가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연, 연습을 해보죠. 이왕 연습하는 거 뭐 생길 수도 있잖아. 잘할지도 모르잖아. 어둠마녀 쿠키랑은 뭐가 조합이 좋을까요? 죽었다 살아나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아, 보물은 빠지면 튀어나와야 되고 빨리 가야 되고 뭐 그냥 이렇게 갈까요? 뭐가 좋은지 모르니까 일단 가봅시다.
자, 뻘건 대낮에 해가 뜨고 있는데 영원한 밤을 선사하긴 무슨. 이걸 뭐가 된 거지? 뭐 체력이 전혀 회복된 느낌이 아닌데? 아이고야, 낚였어, 포탈에. 포탈에 완전 낚였고요. 오케이, 뭐, 뭐가 주, 뭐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 아이고야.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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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판은 내 점프대를 발로 가려. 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얘 어디 가죠? 이 판 안 되겠다. 이게 평소보다 시점이 멀잖아요. 적응이 안 되네. 꼭 그것 때문에 적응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적응이 안 되고요. 어둠 마녀 뭐가 좋은지 전혀, 어둠 마녀의 효과를 전혀 제가 인식을 할 수가 없네. 이제 좀 다시 작아지긴 했는데 이 판 말고 이 판은 빨리 대충 끝내고. 뭐야, 갑자기 어디 뭐 뿅 하더니. 자, 좋은 데 왔네. 어둠 마녀가 제대로 마녀 같은데요? 얘가 지금 쿠키들 다 잡아놓은 그 마녀인가요? 아닌가? 마녀도 쿠키면 이상하잖아. 같고요. 네, 여기 말고 여긴 제가 잘 못하겠고요. 어둠 마녀 쿠키를 뭔가 활용할 수 있는, 얘가 어디서 좋지? 걔로 꿀을 빨 수 있는 판 따위는 없는 건가요? 일단 보상이 있으니까 받아놓고요. 그래서 어둠 마녀 쿠키까지 얻었으면 뭐 게임 이제 거의 엔딩, 엔딩각 아닙니까? 어, 어디서 좋을까? 어디서 연습을 해볼까? 잠깐, 여기 지금 요새 올림픽 기념해가지고 동계운동회 하고 있잖아요. 한 판에 점프 오백 미친. 충돌하지 않고 백팔십 초 달리기 이런 건 할 수 있잖아. 한 판에 점프 백 번, 이 단 점프 백 번 하기 이런 건 할 수 있잖아. 그런 거 한번 노려볼까요? 쉬운 판 가가지고 경기에 가가지고 연습을 하는 거야. 어둠 마녀로. 음, 안 부딪히고 이 단 점프 열심히 하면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자, 털뭉치 멍뭉이 데리고 가서 한 랜드 삼 정도? 얍실하게 랜드 삼 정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좀 포션이 체력 회복 물약이 많이 나오는 랜드가 있으면 좀 좋겠는데, 얘는 에너지가 워낙 조금이니까 그 조그만한 체력 회복 물약도 큰 도움이 될 거 아니에요. 이 단 점프 많이 하고 부딪히지 말자. 어둠 마녀 지팡이에서 이게 부시면 뭐 나오는 게 얘 능력이군요. 어이씨. 아, 부딪히지 말라니까. 벌써 부딪혀버렸고요. 쉽지가 않네. 포션이 많이 나오는 판 맞죠? 이 판이. 왜 이렇게 버벅거리는 느낌이죠, 화면이? 저만 그런가요? 위에 한번 아래 한번 이렇게 당기도록 디자인이 돼 있나 보네요. 와, 왜 이렇게 부딪히냐. 이제 쿠키런은 이제 엔딩, 엔딩각을 슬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능력의 한계가 오고 있어. 점프 게임을 원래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지 않아도 못하는데 요즘 맵도 점점 어려워지고 엔딩각을 좀 슬슬 잡을 예정입니다. 뭐 쿠키 다 얻었으면 됐잖아요, 그쵸? 뭐 업데이트 되면 그때 한 번씩 해야 하면 모를까. 근데 업데이트가 엄청 자주 되는 데다가 업데이트가 새로운 쿠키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제, 뭐 제가 뭐 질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쿠키를 얻을 수가 없어요. 체력 저만큼 회복됐다는 얘기구나. 야, 실화냐? 아, 요런 이상한 막대기, 어둠 마녀 막대기 들고 있지 말고요. 점수 많이 얻어봤자 소용도 없잖아. 백팔십 초 못, 안 부딪히고 뛰는 건 장난 아니게 어렵네, 나한테. 어, 보물을 빠진다, 너. 아, 뭐 어둠 마녀 위력은커녕, 위력을 보기는커녕 그냥 아, 이거 쓰레기 같은데 이런 느낌만 잔뜩 드는데요? 제가 못해서 그렇죠. 내가 하면 마미게임은 모든 캐릭터가 다 쓰레기가 된다. 그런 거죠. 얘는 무적 상태로 날아다니기 때문에 좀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되게 어렵네요. 화면이 버벅거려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까 여기서도 부딪히고 뭐 난리 아니었죠? 이거 먹지마. 먹어서 뭐해 그런 거. 먹지마, 먹지마. 저런 것도 부셔주고 뭐 괜찮은데 장애물 부시는 게 중요하잖아. 제가 하도 많이 부시니까. 아까 저 큰 거 못 먹어가지고 커지는 물약 못 먹어가지고 지금 난리 난 거 아니에요? 팔십 점 안 부딪히면 된다. 그럼 올림픽 성공. 어, 이게 있으니까 한번 뛰어볼까요? 이런 건 왠지 한번 빠지고 싶잖아. 저게 모여있으면.
어우, 렉이 심하네. 그런데 뭐 대단한 거 돌고 있지 않은데. 일부러 빠지지 말아야겠다. 언제 빠질지 몰라. 어, 깜짝이야. 부딪힌 줄 알았잖아. 오케이. 떨어질 뻔했어 또. 아이씨, 포션 못 먹었다. 체력 회복돼서 은근히 오래 버티, 오래 달리네요, 얘. 보너스 타임은 올림픽에서 안 쳐주던데? 아, 부딪혔어, 이씨. 아, 이렇게 저는 앉아, 이렇게 아, 엎드려 있다가 위로 피해야 되는 게 극혐하거든요? 근데 요번에 경기판이 그렇게 바뀌었더라고. 앉아있다가 사이로 끼는 거. 하여튼 게임은 내가 상종 못할 게임인 것 같아요. 캐릭터가 좀 살아있고 귀엽고 뭐 게임이 좀 난이도가 쉬워가지고 좀 열심히 했었는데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지네요. 스트레스 받으면서 게임을 하는, 하지 않는 게 제 주의이기 때문에 어, 음, 쿠키런을 하면 은근 스트레스 받아. 빨리 엔딩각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백팔십 초 아까 뛰었을까요? 한번 부딪혀가지고 기분이 되게 나쁜데? 새로운 차라리 랜드 원에서 달릴 걸 그랬다. 음, 장애물도 없고 참 좋았을 텐데. 그쵸? 하려면 확실하게 해야지. 아니 뭐야 이거 어떡하라고? 이거 어떻게 하더라? 기억이 안 나네. 저, 저 엎드려 있다가 저 은코인 먹어야 되는 건가요? 저 그런 게 극혐이라고. 맵을 그렇게 디자인하는 사람들은 진짜 혼 좀 나야 돼. 뭐하는 플레이죠? 제가 알고서도 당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근데 여기는 알고서도 당할 수밖에 없잖아. 순발력이 딸려가지고. 여기서 어떻게 점프하면 되는구나 하면 알면은 그 다음부터 알고 있으면 제가 기억을 하고 있으면 안 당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기억을 하고 있어도 당할 수밖에 없어. 왜냐? 순발력이 안 되니까. 그런 걸 싫어한단 말이죠, 저는. 뭐 일단 백팔십 초는 안 부딪히고 달리기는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 점프 두 번, 이 단 점프 백 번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아, 그거 좀 옆에다가 표시를 해주든지. 아, 또 부딪혔어. 어디 부딪힌 거야 도대체?
퀘스트를 줬으면은 퀘스트를 이어달리긴 뭐 얘는 쟨 주인공이 아니니까 퀘스트는 필요 없고, 퀘스트를 줬으면은 옆에다 퀘스트를 표시를 해줘야지. 그래야지 내가 목표의식을 가지고 게임을 하지, 이 사람아. 인터페이스 참 좋은 게임인데 인터페이스가 이번엔 별로예요. 이벤트 인터페이스가 못했나 보네. 백칠십사 초였어 아까 그게? 와, 팔십오 번 했고? 진짜 짜증이 이빠이군요. 네, 암흑마녀는 안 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루비 오 단계 했죠. 암흑마녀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넌 왜 이런 걸 들고 있니? 죽었다 살아나는 게 최고죠. 제가 셋, 셋 남았거든요. 그럼 여기 마지막에 암흑마녀로 대미를 장식하도록 하고, 이번엔 몇 점이나 갈지 한번 해볼게요. 저 조언을 많이 받아가지고 덱을 많이 수정을 했습니다. 맨 처음에 쿠키빨 뽑아야 되고, 얘가 요즘에 생겨가지고 은근히 하다 보니까 얘가 좀 레벨도 많이 오르고, 레벨이 지금 팔 렙인가요? 그래서 점수가 은근히 나와요. 그래서 얘 쓰고 있고, 얘, 여기는 그 에너지 많이 나오는 판이잖아요. 그래서 얘 쓰는 거고, 얘가 또 레벨 많이 올려서 점수 잘 나오고, 얘가 여기는 얘 전용판이죠. 자력으로 흡수해가지고 점수 왕창 올리는 판. 그리고 얘를 여기다 놨더니 얘가 에이스가 됐어. 천사백만 점 실화냐. 그냥 물약 포션 빨면서 달려다니면서 주변에 있는 거 싹쓸이 하니까 건물이랑 건물, 장애물 다 부시니까 점수가 미쳤더라고요. 그 얘는 그 다음부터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대충 오백만 점 정도 되는 애들. 얘가 또 점수가 은근히 잘 나오고요. 얘는 망했고요. 요즘 나온 애들이 보통 잘하더라고요. 얘 말차맛이라든지 얘라든지 뭐 이런 애들. 요즘 나온 애는 레벨도 낮은데 오백만 점 뽑았어. 얘가 레벨이 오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육인가? 하여튼 얘 그 다음에 쓰레 없어서 얘 썼더니 사백만 점이었고요. 이제 얘 말고 살아나는 거 하자. 살아나는 거 우리. 어, 요 얘를 그레이드 순서대로 보면은 살리는 건 뭐 없나? 아니면 체력이라도 높여주는 거. 살리는 게 뭐 없네요. 그래서 이거 차고 있구나. 할 수 없죠 뭐. 가자. 그래서 과연 저번 루비 파이브는 도달했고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어디 갑자기 뭐 시작하자마자 올라가냐?
아이고, 중간으로 빠지는 거 싫어? 아, 곰돌이 많이 먹는 판이네. 이게 곰젤리 그거 가져왔어야 되는데. 봄, 보물 중에 곰젤리 점수 만점, 십만 점인가 더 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 대박인데. 점수로는 그게 최고고인 것 같더라고요. 우와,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날 아주 골로 보내려고 그러네. 아이씨, 이거 무조건 맞게 되겠잖아. 이거 뭐야? 빠지자 그냥. 이런 건 써줘야 돼. 어이구야. 하여튼 뭐, 하여튼 사백오십만 점 찍었으면 됐지 뭐. 많은 걸 바라지 맙시다 우리. 아, 위에도 부딪혀? 실화됐을까? 몇 번을 부딪힌 거냐 여기서? 아, 마음에 되게 안 드네요. 근데 이게 실력이니까 할 수 없지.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도 또 전설이죠. 아, 이거 얘를 멍멍이를 제일 줄걸 차라리. 너무 많이 붙여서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었어요 어차피. 어, 잠깐. 지금 천이백, 아, 이제 일억 이천구백만 점이죠? 삼천육백만 점 목표로 사백만 점 두 번 뽑아야 되는데 되나? 얘가 잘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남은 게 별거 없어가지고 하여튼 루비 사 목표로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제일 위험한 데는 아직도 안 끝났네. 아유 씨, 이게 한번 엇박자가 되기 시작하면은 어, 이거 왜 점프가 안 되지? 몇 번 부딪히는 거야? 왜 이래? 이거 제 컴퓨터 이상한 것 같은데? 안 눌러지는데? 이거 왜 이래? 이상한 데서 점프되고 미쳤는데? 이거, 이거 심하잖아. 지금 사백만 점을 찍어야 되는데 이거 점프가 안 돼요? 지금 컴퓨터 상태가 이상하니까 이거 좀 다시 할게요. 아니 이거 왜 이래? 왜? 지 맘대로 점프가 되는데? 어디에 내가 매크로 켜놨나? 왜 이러지? 개판이네 완전. 여긴 떨어지면 한번, 한번 떨어지면 끝장나는 곳이네. 못, 못 올라가네? 하여튼 한번 구경했으니까 맵 한번 구경한 걸로 치고요. 은근 여기서 얘가 이백팔십만 점이나 찍네. 자, 우선 백그라운드에 있는 다른 프로세스 같은 거 확인 좀 죽여주고요. 어, 왜 이렇게 버벅거리지? 이 백그라운드 프로세스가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잠시만 끊고 다시 올게요. 껐다 켤게요. 자, 여기서부터 다시 해볼게요. 아, 방금 완전, 완전 이상했어요. 제가 그 정도 실력은 아닙니다.
음, 물론 음성 판독 하셔가지고 제가 진짜 점프한 대로 점프 됐는지 판단할 수도 있으시겠지만, 아, 이 정도는 된다고. 아이고야, 이 정도 안 되네? 아까 그게 맞나봐요? 아, 답이 안 나오네, 이 판은. 아, 이게 내려가다 올라가야 되니까 아주 그냥 지리네. 그냥 지려, 지리기로 했습니다. 그냥 지렸으면 됐지 뭐. 어이, 뭐야, 일로 내려오면 어떡해. 자, 부딪힌 거 좋았다. 부딪혀서 다행히. 아까랑 똑같네? 부딪혀서 빠지진 않았죠? 아이고야, 또 빠졌네. 잘가. 포기합시다. 이백구십만 점? 무슨? 무슨? 사백만 점 어떻게 뽑아? 이 실력으로 못하고 지금 컴퓨터가 지금 상태가 매우 안 좋네. 껐다 켜도 이렇네. 이거 두 개 뽑은 걸로 만족하죠. 뭐 미스터리 박스 두 개나 뽑았다, 야. 그 나머지 하나가 이제 이 모양 이 꼴인데 없어, 뭐 쓸만한 게. 아, 쓸만한 게 방금 생기긴 했죠. 바로바로 암흑마녀. 이거 써야 되나요? 어, 근데 왜 이렇게 버벅거리냐? 좀 장난 아니네. 다시 한번만 껐다 켤게요. 다시 껐다 켰는데 이번엔 좀 잘 돼야 될 텐데. 암흑마녀랑 뭐 어울리는 쿠키가 뭔지도 모르겠고 그냥 마지막 갑시다. 어디 봅시다. 보상 여기 못 가본 데 한번 가보고 싶은데 못 가겠죠 아무래도. 얘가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다시 하긴 좀 그렇고. 지금 얼마죠? 천삼백, 사백만 점. 아, 진짜 사백만 점 차이가 얼마나 나냐? 사백십, 천백오십 개, 오십이만, 오십이, 백팔십 개, 오십칠, 백구십 개. 뭐 조금 차이가 나긴 하는데, 자, 목표는 사백만. 말이 안 되는데 어쨌든 가봅시다. 모르겠다. 나 지금 못 차고 있는지, 봉을 못 차고 있는지 확인도 안 했네. 자, 주인공, 오늘 주인공 마왕마녀니까. 어, 고마워요. 알려주셔서 고맙고요. 왜 장애물이 없냐? 실화냐? 뭐 왜 이렇게 되게 버벅버벅하면서 빨리 빨리 가는 느낌이지? 다시 해봅시다. 정신 차리고요. 아유, 쿠키런 너무 어려워졌어. 아니, 이게 지금 시작하자마자 이걸 부시면서 체력을 회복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왜 이래. 점프가 안 돼. 남 탓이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진짜 잘 안 돼요.
아, 이거 뭔가 컴퓨터 이상한데 진짜? 이게 빨라졌다 느려졌다 하면서 버벅 버벅 하면서 안 움직여. 컴퓨터를 껐다 켰는데도 이 모양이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면 좋냐? 아, 내가 제가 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이제? 다른 프로세스, 웹페이지까지 싹 다 죽여볼게요. 일단. 아, 씨피유 사용량도 멀쩡한데 부들부들거리는 게 정상인가요 지금? 여기 불꽃도 그래픽 이상한 것 같은데? 아, 거참. 골 때리네요. 모르겠다. 그냥 갑시다. 더 이상 빠지면 빠진 대로 그냥 끝내, 끝내. 근데 죽은 위치가 까리해가지고 뭐 체력 회복도 못하고 여기 뭐 이러냐. 일단 빠지진 않았네. 그걸로 위안 삼읍시다. 엎드렸어야 돼? 어우, 버벅이는 거 봐. 다행히 이번에는 트램플린이 살아있었고요. 이거 뭐 한번, 아, 이거, 이거 할 때만 장애물이 하나도 없어. 얘, 얘한테 되게 안 좋은 판이네. 장애물이 하나도 없네. 타이밍도 좀 안 좋았고 이상했고요. 삼백만 점. 아, 포기, 포기. 오십만 점 더 얻어야 되는데 절대 불가능입니다. 컴퓨터 상태도 이상하고. 이게 아마 제 마지막, 마지막 스펙이 아닐까. 일억 삼천오백만 점. 모르, 못 보는데도 못 가봤고. 하여튼 개판이네요. 암흑마녀 크게 기대를 했지만 아무 쓰잘데기 없었다는 거 요번에 확인했고요. 제 쿠키런은 이제 여기가 좀 한계가 아닌가 싶어요. 가끔 무슨 일 있으면은 그때 돌아올게요. 아, 이거 좀 자주자주 하려고 그랬는데 자주자주 하려고 딱 각을 잡고 좀 열심히 하고 보니까 요 경기가 바뀌면서 제 멘탈을 확 부숴놨어요. 아, 너무 어려워. 그래가지고 이걸 연습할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걸 연습하고 있다니. 게임을 스트레스 받아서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판이 다시 쉬워지면 그때 돌아올게요. 자, 오늘 암흑마녀 얻은 걸 가지고 제 쿠키런은 일부 끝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